어, 선순위, 자, 요게 아주 이슈가 된 겁니다. 저도 이게에 대해서 상당히 불만 있는 이제 판결을 하는데 한번 봅니다. 십구에 사이삼사. 자, 이거 봅니다. 이 광주에 우리 어느 분이 낙찰을 받아요. 이천팔백에 받았는데 이분이 받을 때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. 자, 봅니다. 이 선순위 세입자가 있어요. 선순위, 선순위 세입자가 어떻게 있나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뭐 박 선생님이 오천오백 주고 있습니다. 주고 있는데 이분은 전세권을 하고 팔월 이십육일 날 전세권하고 삼 일 뒤에 전입 확정을 찍습니다. 자, 이래갖고 이분이 이제 세입자가 전세권자가 또 경매를 넣고, 자, 요럴 때는 요거를 말소 기준 권리로 볼 수 있냐? 볼 수 있다. 우리 이렇게 해석합니다. 그래서 이 세입자가 지가 경매 넣어가지고 만약에 낙찰이 절반이 되면은 우리가 인수가 발생하느냐, 그동안에 발생 안 한다 이렇게 봤어요. 봤는데 이천십 년도 판례가요. 자, 이거 봅니다. 임차인은 최선순위 전세권자 겸 대항력 임차인이다. 자신의 지위를 강화하기 위해서 설정한 전세권으로 인해서 임대차 보호법상의 대항력이 소멸된다는 것은 부당하다. 이게 이천십 년도 판결에 대법원이 나왔어요. 부당함으로 전세권이 매각으로 소멸되더라도 미배당금에 대해서 대항력을 주장할 수 있으니 조심해라. 그래서 인수가 생긴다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구독서는 이렇게 해서 이제 인수로 이야기를 합니다. 생기는 걸로. 그러나 이제 이분은 이제, 어, 아, 그런 거 아니다. 전세권자가 이 말소기 등기니까, 어, 이 팔월 이십육일하고 팔월 이십구일에 삼 일 뒤에 전입한 거는 이 소멸돼야 된다. 인수로 보면 안 된다. 지금 이렇게 됐어요. 됐는데 이게 이천십 년 마 이, 이공일공 마 구백 번 판결을 보면요. 요거는, 어, 자기를 지위를 강화해서 설정한 기라서 부당한데, 요거는 제가 볼 때는 강제 경매만 해당이 돼야 되지 않느냐 이라는데, 어떤 사람들은 확대해서 해서 임의경매에서도 아까 삼 일 뒤에 전입했죠. 그것도 인수로 봐야 된다. 이렇게 지금 해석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이런 사건이 비슷한 게 하나 더 있어가지고 우리 통영에서 그런 금액이 큽니다. 한 일억 정도예요. 인수 금액이 일억 정도 되는데 지금 이 심에서 지고 삼 심에 지금 재항고를 해놨는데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그럼 그 결과가 나오면은 이제 앞으로는 이제 강제든 임의든 이제 인수로 봐야 될 거고, 그 결과가 재항고, 대법원에 간 재항고가 지금, 어, 임의경매는 안 그렇다, 이리 답을 줘버리면은 이제 요런 거는 낙찰받아도 이제 좋은 겁니다. 인수가 안 생겨요. 구독션에서는 이제 인수라 했는데 인수가 안 생긴다. 지금 요거는 요런 거는 함부로 그막 구독션 믿고 가세요. 현재로서는 요거 요 판결을 믿고 삼 일 뒤에, 삼 일 뒤에 전입한 거는 요거는 말소가 안 되고, 여기 만약에 말되더라도 요거는 이게 뭡니까 한자로 산다 이 말이죠. 대항이다 이래 보는 겁니다 지금. 그래서 이거는 조금 안 맞는 것 같아요. 안 맞는 것 같는데 대법원 판결이 지금 기다려봐야 됩니다. 지금 재항고 우리 여기 전속 변호사가 이재영 변호사가 지금 올려놨습니다. 올려놨는데 그 판결이 아마 두세 달 이내에 나올 것 같아요. 나오면은 이제, 어, 만약에 임의경매든 강제경매든 무조건 인수다 이리 나올지, 임의경매는 아니다 이렇게 답을 주면은 앞으로 이런 게 대박이 됩니다. 대박이 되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그막 구독션대로 예상 배당표대로 여러분들은 막 인수다 좀 보수적으로 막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로는 이해가시죠? 자, 그렇게 해서 합니다. 그래서 이분이 자, 그래서 배당표 이리 나왔어요. 배당표를 받아봤더니 임차인한테 천삼백이 배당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서구청이 십일만이 되고, 그 다음에 광산세무서가 또 빼들어갑니다. 천삼백. 그래서 이게 구청이 또 생, 어, 세무서가 생겨가지고 더 또 손해봤어요. 그래가지고 결국은 세입자 오천오백에서 배당을 천삼백 받았으니까 사천백만 원이 인수다. 지금 이렇게 지금 되는 겁니다. 구독션보다 더 나와버렸어요. 왜냐 그러면 세무서가 삼천삼백이 더 붙었으니까. 그래갖고 사천백이 인수가 나 쫓아왔어요. 왔는데 이분도 지금 항고 중입니다. 이심에, 이심에 광주 고등법원에 항고를 하고 있는데, 우리께 대법원에 이기면은 어, 그거를 또 인용할 거고, 지면은 이 사람도 사천백을 이제 추가 부담해야 돼요. 인수가. 어. 이 선순위 전세권인데 상당히 이게 십사 번은 이게 아주 예민한 겁니다. 지금 예민한 거니까 일단 여러분들은 일단은 지금은 어, 구독션대로 인수가 생긴다 봐야 되는 겁니다. 생긴다 보고, 그래서 이 세무서 이런 건 조심해야 돼요. 임차인 앞에 있는 이 세무서는 상당히 이게, 어, 금액이 작아서 다행이지, 이게 만약에 천삼백 한 오천만 대피했으면은 완전 그냥 이 오천, 오천오백이 그냥 인수가 될 뻔했습니다. 그죠? 선순위 전세권. 이게 지금 우리 인-, 유튜브만 올려놨어요. 올라왔는데 지금은 좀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. 두세 달 동안은 결론이 아직 안 나왔어요.